안녕하십니까, 자급자족입니다. 아, 삼 일 전에 무를 갖다가 땅속에 묻은 영상을 제가 찍었습니다. 근데 이제 영상을 찍고 난 다음에 의문점이 많이 생겨가지고 어, 다시 한번 음, 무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지난번에 이제 제가 무를 이렇게 어, 보시면은 무청이 완전히 제거되지 않은 것과 하고, 또 하나는 무청을 완전히 제거해 가지고 어, 드러나는 것, 이 두 가지를 보여드렸는데, 지금 저희는 지금 이렇게 무청이 조금 남아 있는 것들을 어, 땅속에 묻었습니다. 근데 아, 다른 영상을 많이 찾아보니까는 어, 저희가 이제 실수한 것이 있는지 없는지 어, 고민이 되더라고요. 영상을 보니까 전부 다 물을 이렇게 도려낸 것들이 전부 다 많고, 이렇게 어, 오히려 이렇게 한 거는 아직 싹도 나고 그 다음에 안에 어, 공기도 들어간다 하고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두 구덩이를 파고 난 다음에, 아니, 구덩이를 다시 파고 난 다음에 하나는 실질적으로 보면은 이렇게 무를 잘라 보고요. 하나는 그대로 나왔던 거를 그냥 그대로 하나 놔두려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를 다시 한번 촬영을 하고 난 다음에 한 일월 중순이나 또 아니면 설 때, 그때 개봉할 때 과연 어떤 모습으로 남아 있는지 실험 영상을 촬영하려고 합니다. 아, 이렇게 하는 이유는 뭐냐면은 잘못하다가 제가 보관했던 방법이 잘못돼 가지고 뭐 두 구덩이 다 실패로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고요. 저 나름대로도 하면은 이것이 과연 어떻게 될 건가, 그런 영상들은 많이 나왔는데 이렇게 다시 한번 묻어 가지고 개봉한 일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한번 다시 한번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무구덩이를 다시 한번 제거하고 난 다음에 무 상태를 보겠습니다. 아, 땅을 어느 정도 제거를 하고 이제 비닐을 한번 벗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많이 축축하네요, 여기가. 지금 현재 보면은 아, 비닐 하단부에 있는 데가 여기가 보시니까 완전히 축축해요. 다시 아마 삼 일 전에 했기 때문에 별다른 이상 징후 이런 것들은 없을 것 같아요.
일단은 영상에 봤을 때 이 앞쪽 걸 먼저, 이쪽 거를 먼저 보겠습니다. 아, 무 상태는 뭐 삼 일 차이나 별다른 차이가 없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는 거 마찬가지로 어, 여기 벌써 습기가 많이 찼네요. 벌써 손에 보시면은 여기 물도 물도 있고요. 화면에 안 나오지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제가 다 뭐 손질해 가지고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그대로 놔두겠습니다. 어, 무청 있는 부분을 완전히 싹 도려내 가지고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아까 보여드린 같이 이렇게 있던 거를 다 제거를 해 가지고 싹 나온 부분을 다 제거했습니다. 아, 한 통은 이제 원래대로 무청이 좀 남겨 있는 대로 하고, 하나는 무청을 완전히 제거를 하고 난 다음에 유튜브 방식으로 한번 해봤기 때문에 둘 중에 하나는 성공하고 하나는 또 실패를 할 수 있겠죠. 근데 아마 기온이 또 안 내려가면은 다 다른 영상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 또 그거는 또 나중에 또 그것도 뭐 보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한번 저장을 하고 다시 또 개봉을 했던 거를 다시 덮어서 하겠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뭐를 어, 잘못된 거 아니냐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제가 돌을 하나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아, 이렇게 되겠죠. 돌이 있는 것하고 없는 것하고 차이가 있을 것 같으니까는 그렇게 해버리면은 나중에 어, 잘 될지 안 될지 판가름이 날 것 같습니다. 일단 여기다 다시 칼은 치우고요. 어, 저도 다시 또 계속적으로 어, 이게 참고적으로 보면은 어, 제주도 방식은 물, 무청을 좀 남겨놨다고 하는데, 그건 이제 저희 집사람 얘기고, 또 유튜브는 또 제가 많이 학습하는 그런 단계이기 때문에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겠습니다.
자, 원, 원상태 그대로 그대로 이렇게 해서 흙을 덮고 난 다음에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나중에 또 구정때 돼서 좋은 모습으로 보여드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